여기 인자한 할머니가 계십니다.
가볼까?
하지만 그 커다란 눈에는 끔찍한 비밀이 담겨 있죠.
아, 이거 사냥꾼 사기 카드 그거구나. 공포의 질림. 적 하수인들의 비용이 1이 되고 1, 1로 바뀝니다. 짱이겠다. 한번 맞아보세요. 320뎀.
커다란 나쁜 늑대!
<laughs> 진짜 나빠 보여. 이정원 성우님 말씀하시는 게.
도망쳐라 꼬마야, 달아나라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아이고, 이게 또 드로우가 이렇게 잡혀버리면 이게요. 이게 또 드로우가 이렇게 잡혀버리면 거시기 하네.
아, 관객이 연극에 참여했을 때의 이 생동감이란. 어서 도망치세요, 관객님.
패 돌려주세요, 반지님.
나를 보며 한없이 작아지는 네 하수인들을 봐라.
아이, 패. 아, 턴 종료를 해야 되나? 패 돌려주시죠. 패 돌려, 패 돌려. 뭔 말이 많아, 이렇게요. 이렇게 혀가 길어, 왜 이렇게. 뭐야, 또 있네. 아무것도 안 내는데, 얘. 올. 나가자. 인사 한번 해볼까, 그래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맛있겠구나.
맛있겠다고요? 타시는데요, 카드가 지금? 이야, 이런 더러운 카드를 쓰신다고요? 이런 더러운 카드를 쓰신다니. 이건 나중에 이거랑 연계해야겠네요. 이 정도.
잘해도 될까?
뭐 알아서 하라 그러죠. 알아서 하세요. 죽이든지. 드로우 한번 보고. 드로우? 야, 드로우 심하게 많이 보는데.
이봐, 넌 내 거라고.
오, 또 드로우 보고 싶어. 오, 이야. 진짜 알뜰하게 쓴다, 카드. 휘둘러치! <laughs> 야, 그래도 얘는 고수네. 이건 어떨까, 그러면? 나 성격 나빠갖고 여기에 지금 얼굴 없는 배우자 바를 뻔했다.
전 온종일 낚시할 수 있습니다.
자, 낙자, 낚아! 낚아보자!
정말 장엄한 광경이군요.
아, 혀가 길어.
저번 주에 그 오거보다 훨씬 연기력이 좋으십니다.
혀가 길어. 빨리 안 돌려, 패. 아, 보자, 보자, 보자. 월척이다!
월척이다.
에헤이, 월척이요. 그리고 네트를
장난칠 시간은 없다.
치지 않는 거야. 다음 월척을 위해서.
우와, 이거 뭐야? 뭐야? 몇 콘? 3코에 3코에 13 두 마리? 별론데? 일단 빨간색 줘봐.
모두 없애라.
빨간색 갖고 와봐. 그런 다음에 심폭을 네트도 살리고 싶어 일단. 근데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아, 이거 이런 식으로 네트 살리고 싶어. 안녕하십니까? 아, 이건 좀 심한데?
우와, 할머니의 하수인은 정말 거대하군요.
널 박살내기 좋으라고 그런 거지.
츤데레 보죠. 글쎄, 타이밍이다. 타이밍이요. 한 번 더 나오면 이따 파. 야포? 아, 말이 되지. 늑대지 이거. 아, 야포 두 개. <laughs> 야, 이 늑대. 쓰게. 아. 아. 쓰게. 쓰게, 쓰게. 좀만 더 빡세게 해야겠는데?
고철석에서 돌아왔습니다.
정말 이 카드는 희대의 사기 카드야. 인정하죠 다들. 이 카드 디자인 한 사람, 아니 피가 너덜너덜해져 있었는데 카드 한 장 내고 힐하니까 갑자기 이상하게 풀피가 돼 있어. 사기야, 희대의 사기 카드야 진짜.
종료합니다.
더 보자고요 이거.
이 차례도 될까?
더 보자. 14장 거의 다 모았다 이제. 거의 다 모았는데 비폭탄. <laughs> 나 너무 비폭탄이 좋아. 그 뭔가 쓸 때 쾌감이 있어. 시무룩하게 상대방이 시무룩해지는 것 같아. 이것도 쓰면 상대방이 그냥, 이것도 일부러 들어볼게요. 이렇게 들어 한번 보고, 아, 이렇게 상대방이 좀 시무룩해지는 것 같아 이거. 왜 안 나오지 벨렌이?
생각해보니까 160댐밖에 못 주겠다. 320댐을 못 주겠네. 걔 호강시켜줄까? 자. <laughs> 야, 진짜 호강시켜줬다 이 정도면. 어? 체력도 좀 채워주고. 걔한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대접이었어 내가. 정말이지. 얘도 호강시켜줘야겠다.
고마를 받아.
자자자, 가자 가자. 얘 힐도 해주고 자. 힐도 해주고 호강해야지. 다들 꽃길만 걸어야지.
카드가 거의 없어요.
야, 마지막 장이야. <laughs> 마지막 장이야. 지독하다 하스스톤.
고철성에서 돌아왔습니다.
자자.
카드가 없어요.
마지막 장이야. 저기 늑대 어머니, 어머니인지 아버님인지 모르겠지만 방황하십니까?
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.
방황하십니까? 방황하시냐고요? 아플 겁니다.
상이한
<laughs>
안녕하세요.
아니, <laughs> 아, 맛있겠다.
드디어 연극의 대단원이 임박했습니다.
320만원짜리거든. <laughs> 320만원짜리거든. 맛있을 거야.